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조상연 선수 대 중국의 탕이 5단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탕이 5단 선수는 중국의 레전드 기사 아니겠습니까? 각종 국내 기전도 많이 우승했고, 그리고 제1회 스포츠 마인드 대회에서 탕이 선수가 당당히 중국에게 금메달을 선사했을 정도로 이 선수 예사롭지 않은 선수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조상연 선수 입장에서는 이번 탕이 선수하고의 대결 결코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과연 두 기사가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흥이 탕이 선수고요. 백이 조상연 선수인데요. 자, 지금 조상연 선수가 백을 잡고 화점 포석 두어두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자 탕이 선수는 화점 소목포석으로 대응하고 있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두 칸 높게 굳혀버립니다. 조상연 선수 거침없이 지금 3-3을 파고 들어갔고요. 자, 이와 같이 지금 진행을 시켜놓은 다음에 탕이 선수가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지금 지켜두었는데요. 물론 탕이 선수 입장에서는 먼저 걸쳐가는 이러한 전략도 생각해 볼 수가 있었는데, 자, 일단은 조상연 선수가 상대가 상대인 만큼 먼저 지켜놓고 두겠다, 이러한 작전으로 들고 나옵니다. 그러자 조상연 선수가 지금 이렇게 빙기를 붙였는데, 조상연 선수 입장에서도 먼저 이곳을 다가서는 이러한 전략을 생각할 수도 있는데, 조상연 선수 상당히 실리에 민감한 그러한 전략으로 지금 바둑을 두어 나가고 있습니다. 탕이 선수는 지금 이 장면에서 바로 어깨를 짚어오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하나 밀어주면 한 칸을 뛰겠다는 뜻이에요. 어느 쪽을 밀어줘도 지금은 한 칸을 뛰겠다라는, 흑의 모양을 키워가겠다, 이러한 뜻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조상연 선수가 지금 이 장면에서 바로 뛰어 들어가기 시작했는데 탕이 선수도 막아옵니다. 자, 하나 밀어 비치니까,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뻗었는데요. 사실은 이수보다는 좀 더 많이 쓰이는 게 이렇게 날일자로 두어가는 수가 좀 더 많이 쓰이죠. 그 이유는 이곳으로 다가서기라면 이렇게 젖혀 나갔을 때 이 자세가 워낙 흑이 탄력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작전이 좀 더 많이 쓰이는데 지금 탕이 선수는 두텁게 두어가고 있어요. 그러자 조상연 선수 먼저 붙여서 어떻게 둘 것인지 물어보는데요. 만약에 이곳을 젖혀오면 맞춰치고요. 자, 끊어오면 약점이 있기 때문에 지켜야 되는데 이곳으로 하나 밀어두고요. 자, 이 자리를 지키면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띄워두면서 두게 되면 일단 이 우변 쪽은 어느 정도 조상연 선수가 탕이 선수에게 내어줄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 있는 지금 흑 석점이 점점 위태로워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탕이 선수도 자, 이곳을 뻗으면서 최대한 어떻게든 지금 안간힘을 다 쓰면서 버텨가고 있는데요. 조상연 선수 같이 막아갑니다. 자, 이곳 젖혀오니까 이 구자 두어가고요. 자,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단수를 쳤는데 와, 연결했어요. 보통은 이제 이러한 장면에서 이곳을 연결을 안 하고 손을 빼고 이렇게 벌려두는 수법이 좀 더 많이 쓰이는데요. 조상연 선수는 좀 더 실리에 민감하게 이곳을 두어갑니다. 지금 당장 이곳을 두어가는 것은 이렇게 갖다 붙이기만 하더라도 자, 지금 이쪽을 빠질 수는 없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여기를 연결하는 거 이렇게 넘어갔을 때 이 약점들이 흑이 많기 때문에 이 백도를 공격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이곳으로 뻗어 두었는데요. 자, 지금 이쪽을 뻗어 두니까 자, 이곳을 붙여가기 시작하는 조상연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이곳으로 날일자로 두어오니까 자, 또다시 이제 조상연 선수가 손을 빼고 이곳으로, 야, 놓이고 보니까 참 아름답습니다. 뭔가 흑의 모양을 한 방에 지워가는 그러한 삭감수가 등장했는데, 아, 조상연 선수 역시 감각 좋아요. 자, 이와 같이 지금 두어갑니다. 그러자 지금 이곳으로 바싹 다가서긴 하는데, 사실 조상연 선수 입장에서도 지금은 이렇게 하나 받아두는 것도 나쁘지 않은 그러한 전략이었는데요. 지금 상당히 발빠르게 두어가고 있고요. 자, 이곳으로 다가서기 하니까 치받아요. 그리고 지금 이곳으로 탕이 선수가 적극적으로 바둑을 풀어나가고 있는데, 자, 지금 이러한 장면에서는 이곳을 나와서 이렇게 끊어서 싸우는 이러한 전략은 조금 왠지 흑도 원하는 그러한 흐름이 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워낙 흑이 지금 두텁기 때문에 자, 조상연 선수 입장에서도 조금 발빠르게 두어갈 것으로 보여지는데, 아, 어깨 짚어가네요. 역시 조상연 선수 최근에 바둑을 상당히 발빠르게 두어갑니다. 마치 신진서 선수가 연상될 정도로 최근에 신진서 선수가 뭐 왕싱하오라든지 투샤오이 그런 중국의 막강한 강자들하고 바둑을 둘 때 이와 같이 발빠른 포석을 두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조상연 선수 신진서 선수 바둑을 많이 연구한 것 같아요. 자, 지금 이곳으로 뻗어두고요. 자, 지금 탕이 선수는 무조건 두텁게 막아오고 있지 않습니까? 조상연 선수 이제 가볍게 이렇게 나리자로 모양을 피기 시작하니까, 와, 탕이 선수는 완전히 이 바둑을 작정했네요. 일단은 지켜놓고 조상현에게 이기겠다, 이러한 전략입니다. 자, 그러자 조상연 선수 이제는 또 비행기를 차지하면서 상당히 발빠르게 두어가고 있고요. 자, 지금 여기서 지켜두니까, 자, 이 자리를 뻗어가면서 이곳 어떻게 둘 것인지 물어보고 있지 않습니까? 아, 냉정하네요. 조상연 선수 이곳을 찝으면서 약점 있으니까 흑은 살아있지 않느냐. 자, 지금 여기서 손을 빼요. 탕이 선수도 지금 손을 빼서 이 지금 삭감 들어온 백돌을 공격 들어가기 시작하는데요. 와, 지금 이곳을 하나 끊어두기 시작합니다. 자, 이거 빠져두니까 여기까지 응수타진 들어가고요. 자, 지금 그리고 이곳으로 두 칸을 뛰는데, 와, 지금 이 수도 상당히 예사롭지가 않은 수예요. 이 수가 왜 예사롭지가 않냐면, 이 밭전자를 째게 되면 이곳 부분으로 이렇게 두면 뭐 이건 끊어져요. 이거는 백이 무조건 걸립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조상연 선수가 어떻게 두겠다라는 뜻이냐면 이 반대쪽을 붙여가겠다라는 거예요. 젖히면 뻗고 이거 약점을 연결했는데, 자, 이 자세가 지금 백이 훨씬 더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이런 데를 두더라도, 자, 언제든지 이곳이 선수면 이런 식으로 또 연결하는 이러한 전략이 또 짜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이 절대 끊어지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으로 달려 들어가면 탕이 선수 입장에서도 마음 놓고 공격 들어가기에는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이 덮어 씌워오기 시작하는데 조상연 선수 하나 눌러갑니다. 자, 이거 뻗어두니까, 자, 지금 이곳을 붙여가고요. 자, 이와 같이 뻗어두면서 서서히 흑의 모양 안에서 모양을 잡기 시작하는 조상연 선수예요. 탕이 선수도 이제 공격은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어서 이곳으로 달려들기 시작하는데, 자, 지금 여기서도 받는 방향이 이곳으로 받으면 흑이 이렇게 빠져나가는 수가 있고요. 아, 그렇다고 이쪽으로 두자니 또 이거 밀어두고 막 이렇게 붙여오는 수법이 있지 않습니까? 자, 조상연 선수 여기서 어떠한 선택을 내릴지 정말 궁금한 그러한 장면인데요. 아, 조상연 선수는 바깥으로 두는 수를 선택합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밀어붙이니까, 자, 이 장면에서 한 칸을 띄었고요. 자, 이곳을 붙여오기 시작하는데, 자, 이 붙인 수는 여길 젖혀달라는 거예요. 그러면 끊었을 때 이 돌을 잡으면 이렇게 양단수 치고 바꿔치기가 되는데, 이런 식으로 바꿔치기가 되면 여기 백돌이 쓸데없이 하나가 붙어있지 않습니까? 자, 이건 백이 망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조상연 선수 그냥 밖을 막아둡니다. 자, 찝어오니까 연결하고요. 자, 이렇게 두어서 살아가야 되는데, 자, 이와 같이 타협이 되고 있는데요. 자, 조상연 선수는 이런 식으로 선수를 잡았기 때문에 바둑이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바둑은 조상연 선수 상당히 활발하게 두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결정적으로 중앙 쪽을 딱 끊어감으로써 흑이 힘을 쓸 수 없게끔 정확하게 지금 두어가고 있습니다. 자, 탕이 선수도 집으로는 그렇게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지금 탕이 선수 입장에서도 뭐 불리하다고는 생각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탕이 선수 이곳으로 걸쳐옵니다. 그러자 조상연 선수 붙여놓고요. 자, 공격 들어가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여기 있는 흑 두 점이 지금 공격을 당하기 일보 직전이에요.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지금 빠져나가기 시작하는데, 조상연 선수 이곳을 뻗었는데요. 사실 이 수보다는 지금은 아예 중앙 쪽에 하나 머리를 뻗어놓고 어떻게 둘 것이냐를 결정 내리게끔 탕이 선수에게 숙제를 내어주는 것이 좀 더 나았다 이렇게 인공지능은 이야기하는데, 물론 이곳을 뻗는 수도 그렇게 나쁜 수는 아닙니다. 자, 이곳을 붙여오니까 젖혀가고요. 자, 이곳을 막아옵니다. 탕이 선수는 어떻게든 지금 모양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면 백이 곳곳에 집이 많기 때문에, 자, 지금 이거 자칫 잘못하면 이제 집 부족으로 걸려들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곳을 하나 밀어붙이고요. 자, 지금 이곳을 막아오면서 또다시 이제 상변 쪽에 집을 만들어내기는 했습니다. 탕이 선수. 그리고 자, 이거 젖혀놓고요. 자, 결국엔 이와 같이 지금 두어가고 있는데, 자, 지금 여기서는 냉정하게 인공지능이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5대5 팽팽한 그러한 승부다. 그 이유는 지금 인공지능은 탕이 선수가 이곳을 갖다 붙이고요. 자, 이렇게 젖히면 뭐 이런 식으로 끊어간다든지 아니면 맞젖혀 가면서 두어가게 되면 이 바둑은 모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사실 여길 갖다 붙이는 수수는 이거는 뭐 인공지능이니까 이곳을 찾지, 인간의 관점에서는 여길 갖다 붙이는 수는 전혀 떠오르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탕이 선수가 이곳으로 두어갔는데요. 자, 이곳으로 두어가는 순간, 자, 집 차이가 이제 조금씩 한 집 반까지 벌어지기 시작해요. 자, 이거 밀어붙이니까, 자, 지금 이거 안으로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자, 탕이 선수가 받아주었고요. 자, 이곳으로 뻗어두면서 점점 좌변도 조상연 선수 품으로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곳으로 덮어 씌우기 시작하는데요. 자, 이거 덮어 씌워봤자, 그렇죠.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고 중앙 쪽에 이렇게 딱 세워놓는 수가 워낙 좋아요. 자, 지금은 이곳을 두텁게 막아갈 수밖에 없습니까? 탕이 선수가 이 지금 좌변 쪽에서 이어지는 흑돌이 조금 위험하다 생각하고 이곳을 막아두었는데요. 조상연 선수 지금 이 장면에서 입구자로 두어갑니다. 자, 이 수법은, 자, 이곳으로 두면 지금 이 장면에서는 이렇게 날일자로 두어가기만 하더라도 이 흑돌이 빠져나갈 수가 없다, 이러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고 지금 이곳을 찝는 것도, 자, 지금 이쪽으로 두는 순간, 자, 이곳을 치받아야 되는데 이거 막아버리면 고스란히 흑돌이 잡힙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탕이 아주 곤란합니다. 자, 이곳 입구자로 두어갔는데 조상연 선수 하나 붙여두고요. 자, 지금 탕이 선수가 이곳으로 빠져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조상연 선수는 거침없습니다. 자, 이곳 입구자까지 두어가면서 더욱더 세게 이곳으로 파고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 이유는, 자, 이곳을 지키면 이 한 점을 잡을 수 있다라는 게 지금 조상연 선수의 생각인데요. 자, 이곳을 들여다봐요. 자, 이곳 들여다봤다라는 것은, 그렇죠. 아, 지금 이곳을 두어갑니까? 지금 이 수가 안 된다라는 거죠. 자, 이곳을 두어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묘하게 여기를 하나 들여다보면, 자, 지금 이거 연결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연결하면 이와 같이 두어가고요. 자, 지금 이쪽을 찔렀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빠져두고, 자, 이거 찔러 왔을 때, 자, 어딘가를 끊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여기 지켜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단수를 쳐야 된다는 얘기인데, 물론 연결해주면 끊어서 이건 백이 곤란하지만 지금 여기서 백은 어떻게 두는 수가 있냐? 이곳으로 호구치는 수가 있어요. 자, 이곳을 연결하면 이어서 여기 중앙 쪽에 있는 흑돌이 모두 잡히는 거고요. 자, 흑은 어쩔 수 없이 이 돌을 잡아야 되는데 지금 이 타이밍에 백도 이 돌을 때려내게 되면 흑 입장에서는 뭔가 이쪽 부분을 연결해야 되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연결하면서 이 백돌을 공격해야 되는데 지금 백이 지금 이러한 장면에서는 그냥 뭐 이곳을 밀어가기만 하더라도, 자, 이 두 점만 잡으면 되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두면 이렇게 붙여서 오히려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히는 그러한 장면이 만들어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와 같이 흑이 두어갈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흑은 지금 이곳으로 붙여옵니다. 어떻게든 이 한 점을 살리기 위해서 이곳부터 건드려가는 탕이 선수의 아주 간절함이 묻어있는 그러한 한 수가 등장했는데 조상연 선수 그냥 밖으로 젖혀버립니다. 자, 이거 치받으니까, 자, 이곳으로 덮어씌워가요. 자, 이 흑돌을 크게 한번 공격하겠다 이런 뜻이죠. 자, 이거 빈삼각으로, 아니 입구자로 두어가면서 최대한 탄력적으로 두어가는데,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단수를 칩니다. 자, 요석을 단수를 쳤고요. 자, 지금 이곳을 단수를 쳤는데 일단은 연결을 해야 되겠죠. 자, 이곳까지 단수를 쳤어요. 야, 이거 지금 마음 같아서는 나가고 뭔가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긴 하는데 나가는 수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 자리 나갔어요. 자, 그리고 빠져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곳으로 끊어가기 시작하는 조상연 선수. 자, 이곳을 끊어갔다라는 건 이 두 점은 버리고 이 지금 중앙에 있는 흑돌을 공격해 가겠다 이러한 뜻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이거 덮어 씌워 갑니다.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러한 수순이 만들어질 것으로 보여지긴 하는데, 자, 지금 조상연 선수 이곳을 끊어가요. 좀 더 쉽게 풀어가겠다 이러한 뜻으로 보여지긴 합니다. 자, 지금 이곳을 두어 갔고요. 자, 지금 이쪽을 하나 끊어두고, 자, 이곳으로 차렷을 합니다. 자, 이 차렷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지금 이쪽 부분 어딘가를 지키면 이거 나가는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곳을 두면 이렇게 빠져나갔을 때, 자, 지금 이곳이 어느 정도 수비가 되어 있다면 이렇게 호구치는 수까지 가능해진다면, 자, 이 흑돌이 지금 나갈 수 있느냐를 보는 거예요. 자, 이 형태는 지금 나가기가 참으로 어려워 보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두더라도, 자, 이 수상전은 흑이 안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이 두어 가겠다라는 뜻이고요. 자, 만약에 그러면 여기서 이런 데를 막아오면 어떻게 되냐? 이곳 한 칸 뛰는 수가 있죠. 자, 이으면 이렇게 막아서 흑돌이 잡히고요. 자, 그렇다고 이쪽으로 넘어가는 건 여기 치받고 이렇게 끊어버리기만 하더라도 여기 흑돌을 잡는다 이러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아, 조상연 선수의 이 지금 수순도 나쁘지가 않네요. 역시 조상연 선수 돌다리도 두들겨 가면서 건너가는 그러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자, 이 장면에서 전혀 실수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곳을 막아가니까 역시 그 자리 한 칸을 뛰네요. 자, 지금 그리고 여기서 탕이 선수가 이곳을 한 칸 뛰면서 어떻게든 이 중앙에 있는 백돌을 공격하겠다라는 뜻인데, 자, 이 형태는 글쎄요, 잘 잡힐 것 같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입구자로 일단 먼저 음수타진하네요. 아, 이 수도 상당히 있어 보이네요. 만약에 이곳을 차단하면 이 단수가 선수기 때문에, 자, 지금 이곳을 두면 예를 들어서 이런 데가 젖히는 수가 거의 선수가 듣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곳으로 지금 이렇게 한 칸 뛰기만 하더라도, 자, 이쪽 부분 이렇게 나와서 이거 끊어가는 이러한 전략을 풀 수가 있고요. 자, 이곳으로 두면 지금 이와 같이 두어 갔을 때, 아, 지금 여기가 약간 찜찜하기는 하네요. 약간 찜찜할 수는 있어요. 자, 하지만 지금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잘 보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두면 될지. 자, 지금은 역시 이곳을 두고, 자, 이곳을 막으면, 자, 여기서는 그냥 뭐 이런데 한 칸 뛰기만 하더라도 이게 지금 잡히지 않는다. 이렇게 인공지능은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데 붙여오면, 자, 지금은 또다시 이렇게 이런 곳이 선수기 때문에 이거 지키면 이렇게 젖혀가는 수순으로 인해서 아, 이거 쉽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수법이 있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수가 상당히 날카롭다. 자, 지금 이곳을 젖혀올 수밖에 없는 탕이 선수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연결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곳으로 넘어가니까, 자, 이거 끊어갔어요. 자, 지금 이곳으로 넘어가지만 이 넉점을 잡음으로써 백돌은 어느 정도 안정이 되어가고 있는 그러한 장면이고요. 탕이 선수 어떻게든 이 바둑을 역전하기 위해서 안간힘을 다 쓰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 돌을 단수 쳤어요. 그러면 이 지금 백돌도 어느 정도 살아가야 된다라는 그러한 이야기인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역시 조상연 선수도 예사롭지 않게 두어갑니다. 자, 이쪽으로 두어갔다라는 것은, 아, 이곳을 하나 뻗어두고요. 이곳을 막아오기 시작합니다. 자, 이러한 수순은, 자, 이곳으로 두어 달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두어 갔을 때, 자, 지금 이쪽 부분을 두고 여기를 연결하면 지금 이 타이밍 이곳 한 칸 뛰는 수가 아주 아주 기가 막힌다는, 그러니까 여기서 진짜 이러한 수가 연결을 하면, 자, 지금 이쪽 부분 이렇게 한 칸 뛰어서 저 요거 끊는 수하고 지금 여기 살아가는 수가 맛보기로 지금 좌변도 지켜낼 수 있다라는 게 지금 어찌 보면 조상연 선수의 아주 날카로운 그러한 수읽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아, 지금 여기서 그래서 이곳을 막아갈 수밖에 없는 탕이 선수입니다. 자, 조상연 선수 이곳 하나 뻗어두고요. 와, 지금 여기서 조상연 선수가 이곳을 뻗은 것은 이곳을 두어준다면 지금 여기서 이제 이러한 수가 거의 선수가 듣기도 하고, 아니면 이쪽 부분을 아예 이렇게 두어서 지금 이쪽을 좀 깔끔하게 뭔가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하겠다 이러한 뜻으로 보여지긴 했는데, 야, 지금 여기서 손을 뺍니다. 탕이 선수가 오히려 손을 뺐어요. 자, 그러자 이거 막아갔고요. 자, 지금 이곳으로 한 칸 뛰면서 이 젖히는 수를 지금 방해하고 있거든요. 귀에서 수를 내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무작정. 자, 이거 끊어옵니다. 자, 단수를 쳤고요. 하지만 이거 뛰어 들어온 수는 엄청난 악수예요, 지금. 자, 지금 조상연 선수 그곳을 젖혀갑니다. 그러자 이곳을 뻗었는데요. 와, 여기서 한 발 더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 지금 이쪽을 끊을 수가 없는 게 이렇게 끊기면 여기 있는 흑돌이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탕이 선수 때려냈는데, 자, 연결하고요. 자, 이거 넘어갔는데 끝내기 위해서 점점 차이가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곳을 끊어갔어요. 자, 이거 연결하니까, 자, 이곳으로 젖혀가면서 지금 중앙에 있는 돌이 오히려 백돌이 잡혔던 돌이 오히려 흑돌을 잡아버리고 있지 않습니까? 야, 이거 진짜 끝내주는데요. 자, 이곳을 뻗어요. 이제 탕이 선수는 어쩔 수 없는 승부수를 던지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자, 이거 붙여왔는데, 자, 이거 집어두고요. 자, 이곳을 호구 쳤는데 이거 빠지면 아무것도 없어요. 자, 물론 이 늘어진 패를 하겠다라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지금 이곳이 상당히 늘어진 패가 되기 때문에, 자, 아예 손을 뺐죠. 자, 이거 이러다가 탕이 선수 땡깡 피는 거 아닙니까? 아, 지금 여기서 돌을 던졌어야죠. 탕이 선수 이거 또 땡깡 피기 시작하는데, 자, 이거 들어가면 지중 들어가죠.
지금 이곳을 붙였다라는 건 이 패를 버티기 위해서 팻감을 만들겠다라는 건데 조상연 선수는 강하게 두어갑니다. 자, 이거 때려냈고요. 자, 이런 팻감 다 받아주면 되죠. 자, 이거 때려내는 수도 팻감이에요, 심지어. 자, 그리고 이곳을 어깨 짚어오는데 두텁게 연결하고요. 자, 이거 때려내니까 자, 지금 이거 끊어가는 수, 늘어진 패기 때문에 이런 데가 다 팻감이 되는 거죠. 자, 지금 이거 때려냈고요. 자, 역시나 이거 막아갑니다. 자, 때려냈지만 지금 팻감이 너무 많아요. 조상연 선수도 팻감이 지금 탕이 선수 못지않게 많기 때문에 자, 이거 때려냈고요. 자, 이거 때려냅니다. 저 점점 탕이 선수 악수 팻감을 두어가고 있는 그런 느낌인데요. 자, 지금 이거 들어가니까 받아주고요. 자, 이거 두 점으로 먹여치기 하고, 지금 탕이 선수, 이거 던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도 탕이 선수 중국 바둑의 레전드라고 할 수 있는 선수가 아무리 지금 오열하고 있고 눈물이 나는 건 알겠지만, 자, 이거 지금 너무 지금 늘어진 패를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건 자존심이 좀 상할 텐데요. 점점 악수 팻감을 두어가면서 집 차이가 이제는 30집까지 벌어졌어요. 어우, 지금 이거 큰일 났습니다, 탕이 선수. 자, 결국엔 이곳을 때려내니까 이제 탕이 선수가 이 바둑은 버틸 수가 없다. 지금 돌을 던지고 말았는데요. 아우, 탕이 선수. 이거 좀 그랬습니다. 마지막에 땡깡 피는 모습은 좋지 않았는데, 이 조상연 선수 바둑 진짜 잘 두네요. 참, 이 바둑, 이 지금 사실 이 장면에서 상당히 어려웠던 장면이에요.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두어서 바둑이 갈라졌거든요. 그리고 예상했던 수순으로 가질 않았어요. 지금 이곳을 끊어가고, 자, 이거 끊어둔 다음에 이렇게 차렷하는 수순이 워낙 좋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때려내면 한 칸 뛰는 수, 지키면 나가는 수가 맛보기이기 때문에, 자, 지금 이곳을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한 칸 뛰는 수가 너무 좋았고요. 자, 이제 흑은 이 백돌을 압박 들어가기 시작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얄밉게 두어가는 수가 너무 좋았어요. 자, 지금 이거 젖혀오고요. 자, 이곳으로 끊어두고 이렇게 딱 잡아두지 않습니까? 정말 타개가 조상연 선수 예사롭지가 않아요. 자, 그리고 이곳으로 하나 두어가면서 이 지금 좌변 쪽도 어느 정도 좀 키워가면서 중앙 쪽에 돌도 이제 압박을 하면서 좀 바둑을 정리해 나가겠다, 이러한 뜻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것 하나 나가뒀을 때 이곳 들어간 게 좀 악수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지금 이곳으로 두어가고, 자, 이거 붙여가니까, 자, 지금 이 자리에서 이제 조상연 선수가 어느 정도 자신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곳까지 뻗는 수가 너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탕이 선수 이거 끝내기로 당했기 때문에 이제는 바둑이 걷잡을 수 없이 조상연 선수 쪽으로 확률이 넘어가 버렸기 때문에, 자, 지금 이곳을 뻗었는데요. 조상연 선수는 뭐 여기 수익이야 뭐 조상연 선수도 사활 귀신 아니겠습니까? 자, 이렇게 지금 두어가면서 아예 손을 빼죠. 워낙 늘어진 패예요. 엄청 늘어진 패이기 때문에, 자, 이거를 지금 패로 걸어온다라는 게 탕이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이건 진짜 뼈 아픈 그러한 수순이죠. 자, 중국 바둑 입장에서는 정말 지켜보고 있는 게 아플 정도로, 이거는 진짜 힘든 바둑이었습니다. 자, 탕이 선수 진짜 오열하기 일보 직전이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버텨가고 있는데, 지금 중국의 레전드 탕이 선수가 악수 팻감을 쓰면서 그나마 이 돌을 잡으면 모르겠어요. 이거 잡는다고 해서 지금 바둑을 이길 것 같진 않습니다. 워낙 지금 바둑이 악수, 이런 것도 다 악수 팻감이죠. 그리고 이 패를 이길 수도 없어요. 지금 자, 지금 악수 팻감이라 악수 팻감 다 쓰고 있고요. 조상연 선수 뭐 자체 팻감 쓰면서 여유 있게 지금 바둑을 풀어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거 끊어가고 여기 때려냈을 때, 자, 이거 붙여오니까 이러한 수들이 또 악수죠. 자, 지금 이곳을 이렇게 두어갔는데, 자, 지금 이쪽 젖히고요. 자, 이곳 두었을 때 사실 이곳을 때려내는 것도 때려내는 거지만 지금 여길 끊어가기만 하더라도 저 여기 이제 중앙에 있는 흑돌이 잡히기 때문에 이거 버려도 이제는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만큼 조상연 선수 바둑을 너무나도 잘 뒀던 장면이고요. 자, 이곳을 떡하니 때려내니까 여기서 중국 레전드 탕이 선수가 더 이상은 두어갈 수 없다. 지금 돌을 던지고 말았는데요. 자, 이 바둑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 중앙에서의 타개 솜씨 역시 조상연, 신진서 선수 뒤를 이을 그러한 제목감 아니겠습니까? 정말 바둑을 잘 두죠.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조상연 선수가 중국의 탕이 선수에게 정말 멋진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